그래서 이제 사 대 문명보다 더 오래된, 마무리를 하면요. 사 대 문명을 이제 얘기하지만 이제는 바뀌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얘기하는 거죠. 홍산 문화가 이십 세기 고고학의 가장 충격적인 대발굴 사건으로서 만리장성 바깥에 우리 동이족의 어떤 문명권으로서 홍산 문화가 발굴이 되었는데, 이게 발굴이 되고 나니까 뭐냐면은 중국이 자신들의 문화라서 다 수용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동북공정이에요. 우리가 동북공정이라고 하면 그걸 고구려 공정이라든지 고구려와 발해를 갖다가 그들이 자신들의 어떤 역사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만 생각을 하는데, 원래는 뭐냐면 팔십 년대에 이 홍산문화, 요하문명이 발굴이 되면서 이거를 갖다가 수용하기 위해서 만든, 어, 작업을 한 것이 바로 동북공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홍산문화, 요하문명 또는 발해, 여기가 발해거든요. 발해 연안문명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 대 문명하고 이제 대, 대조를 해본 거죠. 가장 오래된 아래쪽이 홍산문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사 대 문명 발사지주 가장 빠른 것보다 천 년 이상 앞서 있다. 황하 문명보다는 이천오백 년이 앞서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에 보면 이렇게 돼요. 이게 홍산이라는 곳은 이게 붉은 산이 있는 곳이지만 이 전체를 광의의 홍산 문화라고 얘기하고, 거기에 구천 년 전에 어떤 문화, 소아서 문화, 팔천 년 전부터의 문화, 흑류와 사해 문화가 있고, 칠천 년, 육천 년, 그 다음에 이제 뭐 배달국 정도 되는 홍산 문화가 있고, 그 다음에 하가점 문화라는 게 이게 고조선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얘기하면 이제 환국 배달, 고조선 또는 환인의 나라, 환웅의 나라, 그리고 단군의 나라까지 이어지는 그 유물들이 여기서 다 나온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케이비에스도 방영을 했고, 이렇게도 봅니다. 산둥까지 해가지고 똑같은 문화가 나오니까 발해연안이다. 발해연안 문명이라고 얘기하시는 분이 있어요. 이영구 교수 같은 경우에는 요하 일대는 우리 민족과 매우 깊은 관계가 있다. 요하 문명의 주도 세력은 몽골, 만주, 한반도, 일본에 이른 북방계통이다. 그리고 홍산 문화라고 하는 것은 고조선 이전의 선대, 이전의 문화, 그리고 하가점 하층은 고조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홍산 문화는 고조선과 또는 흉노의 기원 문화가 분명하다. 기원 문화가 분명하고 몽골도 당연히 여기는데 우리는 그렇지 않다. 우리 학계는 왜 그렇지 않은가 라고 이렇게 이제 어, 의문을 품고 있는 거죠. 뭐 사라 넬슨 같은 사람도 한반도의 삶과 동일하다. 완전히 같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clears throat> 안시성 영화에 그 했던 그 조인성이 이제 도올 김용옥 만난 거예요. 잠깐 한번 보시죠. 이건 뭐냐면 연예인도 공부하면 다 아는 내용인데 우리가 모르면 안 되지 않겠느냐라고 <laughs> 하는 쪽으로서, 조인성 같은 경우 이제 안시성이라는 영화를 찍으면서 공부를 많이 했어요. 공부를 많이 해서 결국에 이제 만리장성 바깥에 고구려만이 아니라 그 이전에 어떤 홍산 문화까지도 공부를 하게 됐다. 그러면서 이제 김용옥하고 이제 대담하는 그런 내용인데 유튜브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홍산 문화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몇 가지만 가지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게 한국인이 조상인 근거가 이렇게 많습니다. 사실은. 뭐 적석총 피라미드, 고인돌, 옥기, 옥기걸이, 고곡, 빗살무늬 토기, 복골, 암각화 쭉 해가지고 아까 보셨던 주문이 있는 남신상, 비파형, 동검, 뭐 치가 있는 석성, 이게 고구려이지만 고조선에도 치라는 것이 있다는 거죠. 석성이 있었다. 우리와 관련된 석성이 있다는 거죠. 이러한 어떤 스물 몇 가지의 어떤 근거가, 이 근거는 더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과 동이족과 관련이 있다. 동이족의 뿌리와 관련이 있는 것이 바로 홍산문화, 요하문명, 발해연안 문명이다라고 하는 겁니다.